커플링을 끼고서 다닌다고.
공방에서 만든 거야.
그러니까 커플링을 끼고 다닌다고. 내가 있는데. 현지 언니랑 커플링이라며.
어, 만든 거.
그러니까 그거를 왜 해? 그렇게 확고해, 마음이? 그러면 오빠는 일주일 만난 사람이랑 나랑 같아?
안 같아.
근데 그 커플링 끼고 다녀? 너 반지 안 끼잖아. 너 반지 안 끼고 다니잖아.
우리가 사랑했던 시간
액세서리 하는 거 싫어하잖아. 근데 커플링을 껴?
이대로 괜찮은 걸까? 선명했던 너와 나의 우리 사랑했었던 시간.